대한민국!
대한민국! 2012년 런던 올림픽에서 있었던 동메달 결정전이야. 내 생각에 한 중학교 3학년 정도였던 것 같은데 나는
난 중학교 1학년.
이제 항상 논란의 그 중심에 있었던 박주영이 전반전에 이제 딱 멋있게 한 4명을 사이를 비집고 일본을 격침시키는 약간 그런 골을 넣어서 나는 그 경기가 진짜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아.
구자철 막 흥분해가지고 막 why why 이러고.
그게 박지성을 따라한 거라더라고. 박지성이 예전에 이제 일본 선수를 막 쫓아가가지고 공을 뺏은 적이 있는데 구자철이 약간 그게 멋있어 보였나 봐.
어.
똑같이 따라가서 이제 걸었는데 내가 봤는데 그 공만 건드렸거든.
그걸 따라했다고?
근데 이제 그, 어, 아니지 아니지.
그 동메달 결정전에서 그게 생각나가지고 그걸 따라했다고?
그 열정을 따라한 거지.
내가 제일 인상 깊은 한일전은 2018 자카르타 아시안 게임. 그때가 아마 연장전에 골이 터졌을 거야. 그래서 전반 후반 둘 다 0대 0으로 계속 가서 약간 엄청 쫄렸단 말이야, 진짜.
맞아.
와, 그래서 이거 이기는 거야, 지는 거야, 막 이랬는데 연장전에 딱 손흥민 선수가 공 이렇게 몰고 가는데 이승우가 나와, 나와, 나와 이러고 자기가 찼다고.
그 남아공 월드컵을 하기 전에 일본 선수들의 출정식이 있던 경기가 있었어. 그 2010년 5월에 우리나라랑 일본이랑 경기를 했는데 그게 이제 일본에서 경기를 했었거든. 그때 6만 명 정도 관중이 있었는데 경기하기 전에 애국가 하잖아.
그치 그치. 어.
근데 막 그때 막 좀 야유를 하고 그랬었대.
아, 일본 애들이.
근데 이제 박지성이 경기 시작하고 멋있게 제치고 딱 골을 넣은 거지. 중거리 슛을. 그리고 그 산책 세리머니 알아?
아, 알지.
알지, 알지.
그거 모르는 한국인 없지.
진짜 멋있지 않아? 근데 약간 박지성이 좀 잘생겨 보이더라고.
원래 축구 잘하면 멋있는 거 알지?
2011년에 아시안컵 준결승전이었던 한일전 1대0으로 이기다가 1대1이 되고 2대1로 연장전에서 역전을 당했다가 연장 후반 15분에 동점골을 딱 넣고 승부차기 가서 그냥 진 건데, 그 연장 진짜 그 15분에 동점골을 넣었을 때까지만 해도 이건 진짜 승부차기 가서 이겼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승부차기에서 어이없게 그냥 3대0으로 져가지고 너무 슬펐던.
음, 음,
영등포 술집에서 봤는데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 스크린 있는 술집을 찾기가 되게 힘들었어.
음, 음.
그래서 딱 들어갔는데 자리가 한 개밖에 없대. 근데 스크린이 안 보인대. 그래서 그 자리에 앉아서 핸드폰으로 축구를 켜놓고 스크린 있는 술집에서 핸드폰으로 봤어.
핸드폰으로 봤어, 거기서?
근데 우리 중계 속도가 제일 빠른 거야. 그래서 우리가 먼저 와 하면 그 사람들이 와!
아, 스포했네, 오빠가.
아,
내 생각에는 한일전 한 3대 0 정도 보거든. 우리나라 사람들 보통 K리그 하면 약간 아 해외 축구에 비해서 좀 실력도 떨어지고 좀 재미도 덜한데 싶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. K리그 선수들이 정말 실력도 좋고 특히 우리 아시아권에서는 충분히 경쟁력을 발휘할 만큼 잘하지 않나. 그러니까 우리나라 K리그 선수들이 좀 일본한테 약간 매운맛을 보여줘서 3대 0으로 좀 가뿐하게 승리하지 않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.
나는 항상 이게 그 한일전을 하면 바라는 게 이렇게 좀 압도적인 승리를 바라는데, 근데 사실 일본이나 한국이나 어떤 스포츠 종목에 있어서 경기, 아니, 실력의 차이가 별로 크지가 않기 때문에 항상 우리나라가 정신력으로 이겼다 이런 말이 나오는 게 조금 좀 그래. 우리가 더 월등히 잘해가지고 압도를 했으면 좋겠는 거지, 오빠 말대로. 나는 우리가 무조건 이기지.
음,
무조건 이기는데 한 2대1 아니면 뭐 1대0 이 정도? 비등비등하게 하다가 또 이길 것 같아.
약간
내가 봤을 때는 이번에 2대0 봅니다.
2대 0.
왜?
일단 지금 벤투 감독님께서 좀 수비를 많이 신경 쓰시기 때문에 일단 무실점 경기를 펼칠 것 같고 한일전에서 꼭 두 골을 많이 넣더라고.
음, 음,
그래서 딱 2대 0.
맞아, 맞아. 근데 벤투 감독님 내 친구 아파트 사신다? 가끔 친구가 브런치 먹으러 집 앞 카페에 있으면 막 뒷자리에서 막 밥 먹고 있어.
오, 진짜?
내가 딱 원하는 시나리오가 있어. 딱 시작해. 전반에 일본이 먼저 한 골을 넣어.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약간 빡이 차서 보고 있어. 근데 전반 마지막쯤에 우리가 한 골을 넣어서 동점을 만들고 전반이 끝나. 후반 다시 시작해서 다시 우리나라 선수가 하나 넣어. 그래서 약간 역전해서 이겼으면 좋겠어.
이미 경기 보고 온 거 아니지?
나는 2대1.
<laughs> 갔다 온 거 아니지? <laughs>
살짝.
나는 박주호 선수한테 좀 뭔가 좀 응원의 메시지를 좀 보내고 싶은데, 사실 박주호 선수가 이제 슈돌에 나오면서 축구 선수 박주호보다는 약간 이제 그 나은이랑 건우 아빠로 더 유명하잖아. 그 박주호 말고 막 파추호라고 하고 그게 좀 아쉬워가지고 이번에 동아시안컵에서 꼭 좋은 활약해가지고 축구 선수 박주호로서 좀 이름을 알릴 수 있는 그런 대회가 됐으면 좋겠어.
맞아, 맞아. 나는 문선민 선수. 사실 문선민 선수가 이번 연도 앞두고 이제 인천에서 전북으로 이적을 하면서 또 시즌 초반에 약간 좀 주전 경쟁에서 어려움을 겪었는데 결국에는 나중에 다 극복하고 약간 K리그의 최고의 약간 윙어로 좀 발돋움하는 게 되게 개인적으로 팬으로서 기분이 좋았거든. 근데 내년 시즌에 또 이제 군입대 상주상무로 군입대를 앞두고 있는데 이제 군입대를 하기 전에 이제 좀 동아시아컵에서 그런 멋있는 활약하고 이제 딱 깔끔하게 이제 상주상무로 입대했으면.
나는 이번에 나상호 선수가 좀 잘해줬으면 좋겠어. 그래서 나상호 선수가 해외파들이 같이 소집되어 있을 때는 좀 주전으로 나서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 해외파 선수들이 빠지다 보니까 좀 주전으로 나설 수 있는 기회들도 많을 것 같고 거기서 충분히 골도 많이 넣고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.
음. 나는 이번에 이정협 선수를 응원하고 싶냐면 이번에 부산이 딱 승격을 했잖아. 그래서 뭔가 그런 승격에 좋은 기운을 얻어서 이번 경기에서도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지 않을까 해서 이정협 선수 화이팅 하십시오. <laughs> 화이팅!
물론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선수들이 되게 즐겁고 좀 본인들이 하고 싶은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런 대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무엇보다 부상 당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로 납득할 수 있는 경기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파이팅!
화이팅!
대한민국 대표팀 동아시안컵 3연패 응원합니다. 화이팅!
대한민국 대표팀 화이팅!
손흥민!
선수가
출연하는?
그날까지!
안녕!
안녕! <laughs>